다음 유압 펌프입니다. 유압 펌프는 유압 탱크에 있는 오일 자체를 흡입해서 가압한 다음에 각 작동부로 오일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이 오일 펌프는 엔진의 오일 펌프처럼 기어식, 다음에 vane식, plunger식, 로터리 방식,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고압용으로서 많이 쓰는 것은 고압 대출력용은 플런저 펌프. 이 플런저 펌프를 다른 얘기로 하면 피스톤 펌프라는 겁니다. 피스톤 펌프가 사용이 되고, 저압용으로 쓰는 기어 펌프를 많이 사용한다. 그러니까 지게차에서는 기어 펌프가 주로 사용되고 나머지 장비들은 플런저 펌프가 사용이 됩니다. 이 기어 펌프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는가 하면은 기어 펌프에서는 제작비가 싸다, 값이 저렴하고 고장이 적다. 그 다음에 가혹한 조건, 먼지가 많은 작업장이나 이런 곳에서 사용이 편리하다. 그 다음에 수리가 쉽다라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요 특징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는데, 다음에 폐입 현상이라는 게 나오게 되죠. 앞에서도 설명을 했었습니다만 폐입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기어 2에 오일을 실어서 날릴 때 뒤로 넘어오는 현상을 뜻하게 돼요. 즉 다시 얘기한다면은 토출된 오일이 입구 쪽으로 되돌아오는 현상을 폐입 현상이라고 한다. 이렇게 알고 계시고, 외적기어 방식에서만 발생이 됩니다. 나머지는 발생이 없다. 이렇게 되면 펌프 효율이 상당히 떨어지게 되는 영향을 받게 됩니다.